유튜버로서 최종 지향점과 최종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? 실제적인 이득인 부분이 있고요. 가치적인 부분이 있어요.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. 실질적인 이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돈이 이득이 됩니까? 아니요. 옛날에는 후원을 많이 해주셨어요. 그럼 그거 다 합하면 한 달에 한 삼, 사십 정도를 벌었어요. 그거 갖다 편집자 그냥 비용 주고, 요즘에는 제가 쇼츠만 하고, 그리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이제 바쁘시고 또 어떻게 평생 합니까? 그 후원을 한 십일만 원? 그 정도 돼요. 그러면은 뭐가 이득이 남냐? 제 마케팅이 되는 거예요. 네임밸류. 그럼 그 마케팅으로 실질적인 이득이 뭐가 있나요? 제가 뭐 강의를 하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들어주죠. 가치적인 부분이 있어요. 유튜브를 하다 보면 하기 싫은 날이 꽤 많아요. 그냥 똑같은 사람이에요. 약하고 부족한 거 많고, 공부하다 보면 아 나도 진짜 갈 길이 멀구나 이런 거를 끊임없이 느끼고, 누군가가 나를 통해서 내가 꾸준히 하는 방송을 통해서 힘을 얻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. 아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다. 개발자를 시작하는 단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힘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거는 가치가 있는 일이다. 내가 꾸준히 그 자리에 있어야겠다. 수치적인 목표가 뭐 어떻게 되냐. 십만 구독자가 일단 목표입니다라고 약간 농담처럼 얘기를 했는데 삼만이 됐습니다. 삼십 퍼센트를 이뤘어요. 물론 한 이백 명 남았지만 그냥 그렇게 가려고요. 꾸준히 했던 거대로. 그게 제가 생각하는 목표고요.